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동옥션 대표 정복환 교수입니다. 우량 경매물건 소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서울 성북구에 있는 우량 근린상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감정가 25억 1,100여만 원인 근린시설이 두 번 유찰되었고 9억 1,000여만 원 정도 저렴하게 세 번째입니다. 64% 16억 700여만 원에 나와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명동옥션 홈페이지를 무료 회원가입 하신 후에 이제 로그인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저와 함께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사건 번호를 입력합니다. 성북구는 서울중앙지방법원 관할입니다. 그래서 서울중앙지방법원 2017 타경 18이 아니고 17이네요. 17 타경 10, 여기다 사건 번호를 10 699입니다. 91 이렇게 입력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 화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비슷한 걸린 시설이 나옵니다. 몇 개. 그 중에서 이제 이 사건은 물건번호가 1번입니다. 1번. 이 사건, 1번 번호의 사건. 이걸 클릭하면 됩니다. 2번도 있고 3번도 있는데, 자, 물건번호 1번은 11개 호, 11개 호가 나와 있고, 물건번호 2번은 102동 1층 102호입니다. 그 다음에 물건번호 3번은 102동 2층 201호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 드리는 거는, 자, 물건번호 1번입니다. 물건번호를 꼭 써야 됩니다. 물건번호 쓰지 않으면 입찰 무효 사유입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제 자세히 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 서울 북부지방법원 2017 타경 106992 물건번호 1번입니다. 매각기일은 2019년 9월 2일 월요일입니다. 경매 9개고요. 서울특별시 성북구 하월곡동 88-957입니다. 근린 상가고, 토지 지분이 40.28평, 건물은 198.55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자, 성북 힐스테이트입니다. 102동 1층 101호에 10개 호, 다 해서 11개 호수가 나와 있습니다. 4호선 길음역 북동측 인근에 위치해 있고, 부근은 아파트 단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백화점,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해 있습니다.
보존 등기는 2007년입니다. 2007년 9월 11일 토지 건물 아까 일괄 매각이라고 말씀드렸죠. 감정가 청구금액은 1억 3천입니다. 25억 1,100여만원, 최저가는 64%입니다. 16억 700여만원. 그러니까 얼마 정도 싸게 나왔나요? 9억 1,000여만원 정도 싸게 나왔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10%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재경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자, 평당 그러면은 집합건물이지만은 평당 3.3제곱미터 한 평당 6,100여만원 정도 되는 그런 근린상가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대항력 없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임대차 관계, 건물 등기부 현황, 그 다음 뭐 주의사항, 유치권 신고 있습니다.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만은 남측으로 노폭 약 16m 포장도로와 접해 있고요. 등기상 증명서상 근린상가인데 1층 101호는 경비실 옆에 떨어져 있고 나머지 1층 및 2층은 내일 능력개발 사무실이 사무실 및 강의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6명이고 아까 임대차 현황이 나왔습니다. 임차인 수 6명에 임차보증금은 1억 5,500입니다. 월차임은 600만원, 600만원에 지금 강의실, 사무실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 개 사진 중에서 아무거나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사진을 클릭하시면 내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시 빠져나오셔서 더 자세한 물건 내역을 아시고 싶은 분은 감정평가서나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이런 걸 더 보시면 됩니다. 자, 103, 104, 105, 106호 4개 호에 대해서 공사대금 7,500만원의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습니다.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다고는 하나 그 성립 여부는 불분명합니다. 청구금액은 1억 3천만원, 채무 총액은 47억 원입니다. 그래서 연기 변경 취하는 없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건물 근저당권보다 앞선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인수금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만 유치권은 그 성립 여부에 따라서 인수 여부가 결정됩니다. 최저 매각가에 16억 700여만 원에 매수한다고 가정할 때 취득 매수는 7,400여만 원 됩니다. 그래서 취득가액은 16억 700여만 원 플러스 7,400여만 원 합치면은 16억 8,100여만 원 정도 됩니다.
임차보증금 인수는 없다고 그랬습니다. 유치권이 인정된다면은 공사대금 채권 7,500만원은 인수할 수밖에 없는데 인수 여부는 불분명합니다. 유치권을 정확히 조사해봐야 알겠고요. 대출금 수익금 분석은 별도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건 근린상가는 임차일수 6명의 임차보증금 15억 5천만원, 아니 임차보증금 1억 5,500만원 플러스 월차임은 600만원에 임대하고 있습니다. 매수해가지고 잘 활용하면 그 이상의 임대 수익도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명동옥션 전화 02-318-1331 1441, 제 전화입니다. 010-8271-7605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대출 분석과 현장 분석, 수익률 분석 등은 별도로 해볼 필요가 있고 관점에 따라 달리 나올 수 있어서 구체적 제시는 하지 않았습니다. 명동옥션 경매 강의는 확정적인 권리 분석이나 대출 분석 또는 수익 분석이 아니고 또한 일부 착오 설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와 명동옥션은 단순한 면책적인 의견 개진에 불과하다는 점을 경매 강의와 이 우량물건 소개 그리고 급매물 소개 등에서 누차 공지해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하시고 이 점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명동옥션 경매 강의를 새로 들으실 분들은 꼭 제1강부터 시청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청하시는 모두 무료 강의 무료 시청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추천 많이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명동옥션 대표 정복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